오늘은 우물 속에 두레박이 드리워져 있는 괘상으로서 마음이 서로 통하는 사람을 만나고 협력을 이루게 되어 차츰 꿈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. 옥은 갈면 갈수록 빛을 냅니다. 우물은 그 물을 퍼서 쓸수록 물맛이 좋아집니다. 부단한 노력을 한다면 길하겠으나 그렇지 않으면 만사가 막혀갈 뿐이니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웃사람으로서는 아랫사람의 노고를 알아주고 아랫사람으로서는 웃사람의 고충을 이해해 주어야 합니다. 상부상조하는 자세야말로 모든 고난을 이겨나가는 첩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주변이 불안하면 내 마음도 불안해지고 그러다 보면 뜻대로 이루어지는 일이 없으니 옛것을 지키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데 온 힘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또한 오늘은 반한살일에 해당되므로 관직이나 공직, 직장에 근무하는 사람에게는 명예가 크게 빛나는 하루가 될 것으로 보이며 상업이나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에게는 이동과 변화가 예상되며 흥하든지 망하든지 어떤 결말을 얻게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날에는 부동산을 팔거나 매입하게 되며 시험에 응시하는 사람은 합격의 영광을 얻게 되고 소송, 진정, 고발 등의 민원을 제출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또한 가까운 곳보다는 먼 곳에 행운이 있으니 돈을 구한다거나 도움을 청할 일이 있다면 멀리 있는 사람을 찾아보는 것이 바람직하며 본인 또는 가정의 경사가 있어 비용이 많이 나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그럼 귀하에게 해당되는 오늘의 사업은 하던 사업을 그대로 밀고 나가십시오. 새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위험하고 사업 규모를 조금 확장하는 것은 무방하겠지만 대폭적으로 확장하는 것은 불길합니다. 그러나 잘못된 점이 있다면 과감하게 뜯어 고치십시오. 당장은 큰 이익이 없겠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길하겠습니다. 금전운은 무엇보다도 낭비를 줄여야 할 때입니다. 자금 융통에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. 연애와 애정운은 상대에게 싫증을 느껴 헤어지려고 해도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고민되겠지만 곧 새 사람이 나타나고 꿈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. 이 운에 해당하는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하고자 하는 의욕과 노력만 있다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으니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. 시냇물이 모여 큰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듯이 작은 것이 모이고 쌓여서 부와 명예를 이루게 되니 절호의 기회를 무산시키지 말고 꼭 내 것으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